자, 오늘도 동네형 굽더더기 버섯, 흰 굴뚝버섯 정찰 산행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비가 좀 왔어요. 비가 좀 많이 와서 기분에는 좀 이제 올라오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어떨지는 좀 가서 찾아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유, 고가 세네. 초입서부터. 자, 한번 또 상단부로 올라가야 소나무니까 상단부 올라가서 영상을 다시 또 남기도록 할게요. 아이고, 물 많이 늘었네. 계곡물이 지금 잘 흐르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굽더더기가 좀 올라오지 않았을까 좀 기대를 좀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동네형 산행 시작해 볼게요. 자, 굽더더기를 찾던 와중에 가지버섯을 보네요. 자, 가지버섯들이 이쁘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와 있어요. 자, 정식 명칭은 민자주 방망이 버섯입니다. 자, 이 버섯도 상당히 맛 좋은 버섯이죠. 네, 좋습니다. 상태 좋고 아주 이쁘네요. 아, 크다 얘는. 상태 좋습니다. 가지버섯도 각종 찌개, 볶음 요리에 상당히 좋습니다. 아, 쌩쌩하네요. 좋네요. 올해 처음 보는 가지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이게 줄로 쭉 나와 있어야 되는데 아직은 조금 온도 때문인지 덜 나왔네요. 이 친구들도 상당히 맛이 좋은 식용버섯입니다. 아우, 상태 좋네요. 아, 좋습니다. 아, 이보다 이렇게 4개. 자, 또 슬슬 찾아볼게요. 자, 저기 노루궁뎅이가 상당히 사이즈 괜찮은 게 있어요. 조카 보고 지금 가서 따라고 했는데 잘 가고 있나?
응.
너무 느린 거 아니야?
가고 있어.
자, 저기 사이즈 괜찮습니다. 쌩쌩하네요. 손 닿겠지?
그냥 갈 것 같은데?
잘 따. 자, 조카가 노루궁뎅이를 따는 모습입니다. 밑에서 위로 올려야 돼. 그치, 그렇게 따는 거지. 응. 오케이, 봐봐. 아유, 이쁘네. 응. 아이, 사이즈 괜찮다. 쌩쌩하지?
깨끗한데.
응. 담아와.
여기 또 가지버섯이 쭈르르 몇 개가 보이네요. 이렇게 보입니다. 아이고, 쌩쌩하네. 이제 가지버섯이 나올 철이 된 것 같아요. 아이고, 쌩쌩합니다. 다 데리고 가야죠. 아이고, 쌩쌩하다, 가지버섯. 야, 벌레 하나 없이 깨끗하네요. 어우, 쌩쌩하다. 상당히 맛이 좋은 버섯이에요. 가지버섯. 민자주 방망이 버섯. 자, 여기까지. 얘네도 한번 나오면 엄청나게 나오는 버섯인데 아직 조금 이른가 덜 나온 것 같아요. 가지버섯이 더러더러 보여요. 어우, 얘는 사이즈 좋다. 야, 얘는 먹음직스럽네요. 좋습니다. 여기도 있고. 아, 좋다. 가지버섯은 먹을 만큼 따갈 것 같아요. 그치. 아, 굽더더기를 좀 보고 싶은데 아직은 굽더더기가 안 보이네요. 또 찾아볼게요. 자, 여기 또 가지버섯이 이쁘게 줄로 쫙 나와 있습니다. 저기까지 쭈르륵 나와 있는데 저 위에도 큰 거 있고요. 어우, 꽤 많네요. 아, 그렇지. 이런 거라도 보여야 버섯 산행하는 맛이 나죠. 늦가을 가장 마지막까지 나오는 버섯 중에 하나인 가지버섯입니다. 아, 맛 좋은 식용버섯이에요. 이쁘네요. 자, 어우, 쌩쌩해요. 좋습니다. 상태. 아, 좋다. 이쁘다. 민자주방망이 버섯. 자, 또 찾아볼게요. 와, 능이가 그 비를 맞고 아직도 어우, 서있네. 이야, 능이버섯. 야, 대궁은 짱짱하네요. 야, 여기 능이가 나는 자리였나 보네. 따봐. 얘도 먹을 수 있나 보자. 쪼개봐. 어우, 좋아. 말리면 먹을 수 있겠어. 차로. 좋았어. 챙겨. 아, 굽더더기를 보러 왔는데 굽더더기는 잘 안 보이고 가지버섯이 더러더러 이렇게 있네요. 아, 뭐라도 보이면 좋기는 한데, 야, 이쁘다. 색상 아주 이쁘고 깔끔하네요. 이제 올라와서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야, 좋다. 야, 뭐 이제 버섯이 시즌이 끝을 알리는 상황이라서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다 이제 따야 돼요. 지금이 아니면 딸 수 없습니다. 아, 좋다. 아, 땡글땡글하니 좋네. 야, 이쁘다. 자, 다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좋다. 아주 쌩쌩해요. 대도 좋고 이쁘다. 자, 또 하산길에 무릎팍 높이 쓰러진 나무에서 노루궁뎅이 봅니다. 아유, 상태 좋아요. 야, 요건 차로 끓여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이쁘다. 쌩쌩하네요. 자, 또 천천히 하산해 볼게요. 아이, 이뻐. 야, 하산길에 가지버섯 줄로 쫙 올라와 있네요. 아이고, 이쁩니다. 다 따갈게요. 야, 여기만 따도 1kg는 넘겠다. 야, 많습니다. 야, 따볼게요. 야, 좋다. 어우, 쌩쌩해. 가지버섯. 어우, 좋다, 좋아. 대궁들이. 어우, 여봐. 야, 좋다. 호호. 야, 이래. 쌩쌩하네. 그지?
응.
좋은데, 먹음직스럽다잉.
응.
맛있겠네. 된장찌개 끓여놓으면 이거 뭐 그냥 둘이 먹다 새 죽어도 모르지. 그냥. 야, 많다. 가지버섯 이렇게 줄로 나와 있어야지, 그지?
맞아.
아, 밑에서도 올라와, 이거 봐.
어, 신기하네, 얘는.
자, 따봅시다. 얘는 나무 위에서 나서 그냥 이파리만 잘 털어내면 깨끗해. 오, 덩어리야, 덩어리.
어, 걔는 많은데.
뿌리 썩어가잖아.
응.
물 많이 먹어서 그래, 그지? 이런 거 떼버려. 여기, 뿌리, 그지?
응.
오, 얘는 대궁이, 야, 이래. 응, 썩어가잖아, 그지?
어, 비었어.
응. 비 맞아서 그래. 오, 마지막 하나. 어우, 얘는 크다. 얘도 비어간다, 그치?
응.
됐어.